전기차와 자율차, 플라잉카 등 미래차 기술 동향을 한자리에서 살펴볼 수 있는 대구국제 미래모빌리티 엑스포가 개막했습니다. 대구시는 다음 달부터 자율차 유송 운송 서비스를 시작하고 플라잉카 상용화도 추진하는 등 미래차 시장 선점을 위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종영 기자입니다.
빌딩에서 이륙한 플라잉카가 도심 하늘을 가로질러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2028년까지 플라잉카를 출시하겠다고 발표한 현대차그룹이 구상하는 가상현실입니다.
새로운 이동경험을 제공하는 미래의 모빌리티를 체험해 가실 수 있는 UAM VR 체험존을 준비하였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한 번 충전에 600킬로미터를 가는 전기 트럭용 배터리를 선보였고, 이스라엘 업체는 초급속 충전 기술을 홍보했습니다.
100 miles charged in just 5 minutes. It looks like a really interesting event. All the main Korean companies here, and looking forward to these 2 days.
올해로 6회째를 맞은 이번 박람회에서는 역대 최대 규모인 국내외 170여 개 업체가 전기 자율차와 배터리, 도심항공 등 다양한 미래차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지역 업체들도 도전장을 냈습니다. 삼보모터스는 중량을 25% 줄인 초경량 플라스틱 차체를 선보였고, A2G는 자율주행 4단계 차량을 개발해 다음 달부터 대구 테크노폴리스에서 유상운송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또 대구시는 SK텔레콤, 한화시스템 등과 도심항공 상용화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2030년 통합신공항 개항에 맞춰 대구 도심과 공항을 오가는 플라잉카를 운항하는 게 목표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모빌리티 산업의 새로운 중심지로 다시 출발하는.
미래차 시장 선점을 위해 세계 각국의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자동차 부품 도시 대구도 생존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KBS 뉴스 이종영입니다.